오늘은 제가 화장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방금 세수를 한 얼굴이에요.
별빛이 내린다.
If you want a lover, I'll do anything you ask me to.
아, <laughs> 뭐야, 본 것 중에 제일 예쁘네. 자, 첫 번째로 이니스프리 세럼을 발라줍니다. 이니스프리 세럼을. 이거를 발라요. 이거를
If you want a lover, I'll do anything you ask me to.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And if you want another.
이게 진짜 좋아. Green tea 세럼, 이니스프리의 The Green Tea Seed Serum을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크림을 바른다. 이것도 이니스프리의 중복합성 피부용 Green Tea Balancing 크림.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세트야. 세트예요. 남자도 발라도 되냐고? 남자도 바르셔도 돼요. 크림을 얼굴에 바릅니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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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그리고 나서 원래 나갈 때는 선크림을 바르는데 비비를 먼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게요, 네이처 리퍼블릭 거야. 화사한 피부용 21호다. 지금 내가 한 1시간 뒤에 소개팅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위해서 내가 지금 화장을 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손등에다가 비비를 조금 발라요. 비비는 너무 두껍게 바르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섀도우부터 그럼 합니다. 섀도우부터. 아, 근데 이렇게 색깔이 많은데 내가 무슨 색깔로 해야 되나? 이런 걸로 하는 건가? Blue. 응? Blue. 여성스러운 색의 대표적인 색깔 핑크죠? 아, 핑크 아니야? 야, 뭐 티도 안 나네. 티도 안 나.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아! 갈색 간다.
근데 이거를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눈두덩이에다가 이거 뭐 하는 거니? 어? 이렇게 하면 더 예뻐지냐고. 난 잘 모르겠어. 섀도우는 여기까지 합시다. 충분해. 그리고 나서 아이라이너를 그린다. 아이라이너는 내가 또 섀도우보다는 자신이 있지. 여기다 그리는 거잖아. 맞지? 아! 아, 화장이 이렇게 어려운 거구나. <laughs> 화장이 이렇게 어려운 거야, 젠장할. 이거 해먹겠냐 내가? 그리고 이거는 마스카라. 나의 속눈썹을. 이거는 은근한데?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 다음 수는 어딘가요? 이제 얼추 된 것 같죠? 저와 소개팅 하실 분을 이 자리에서 즉석으로 한번 제가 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런 스타일의 팜므파탈 스타일 화장법이 이제 대유행을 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지금은 웃을 수 있어도, 아, 그때 내가 프로 연우가 화장하는 걸 보고 정말 웃었는데, 와, 이게 유행이 될 줄은 몰랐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화장하는 걸 해봤어요.